우리하누 정육식당. 야, 여기가 소고기 국밥이 점심시간에만 삼백 그릇 팔린다고? 주차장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. 영업시간 백이십 명이 동시에 식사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정육 코너가 따로 있고 투 플러스 한우들로 그냥 부위별로 다 있습니다. 여기. 와, 상차림비 별도 상 받았습니다.
최고급 한우만 취급하신다니까.
골고루 푸짐하게 있습니다.
진짜 찬소스를 이게 다 구워주십니다.
밑반찬 클래스가 완전 다르다.
이렇게 굵은 새우살은 잘 없어. 진짜 이거는 진짜 대박이야.
자, 맛있게 익었네. 소금만 살짝. 자, 입가심해라. 녹아버린다.
와, 국물 반 소고기 반이다. 와, 여기 경상도다. 진짜다. 일산 아니다. 포 아닙니까? 바로 딱 말아가지고.
아, 끝났다.
와, 점심시간에 이거 먹으려고 사람들 몰려온다는데 이유를 알겠다. 거짓말 아니고 이거 녹아버려. 고기가 다르니까.
시골 할머니가 옛날에 해줬던 그 맛이다.
국밥용, 솔직히 말해서 국밥용 고기 아니지. 고기 좋은 거 드시죠? 국밥용으로 찔깃찔깃한 고기 아니야. 입에서 녹아버려. 지금 눈 오나? 자, 찍어가지고. 우와, 색깔 다르다.
아, 음.
불고기용인데 마블링이 확실히 생고기를 직접 썰어서 이 퀄리티 자체가 남다르네.
야, 과일 육수래.
딱 올리고.
아, 김치. 과일 육수라 느끼하지 않네. 굉장히 상큼하게 시원하게 탁 들어오네. 달짝지근한 맛도 과일 육수에서 나는 그 달달한 자연스러움. 아, 너무 좋아. 그만 처먹고 여기가 어딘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.
일산에 있는 우리하누 정육식당 당장 출발해라.